침만 흘리지 말고. 선우야, 그렇지, 그렇지. 목을 들어.
이게 너무 하드 트레이닝.
침만 흘리지 말고 목을 들어. 이렇게 목을 이렇게 들어. 힘내.
자기야, 애기 귀 아프겠다.
선우야, 이렇게 뭐 하지? 침 그만 흘려. 그렇지.
어머.
힘내. 아!
자기야. 아, 왜 그래? 애기한테 괴성을 지르지 마.
아빠 들어줄게.
아. 아.
선우야, 이거 봐. 선우, 소도 미사일. 선우 미사일 발사!
그거
선우식 축구, 미식 축구. 러닝백.
자기야, 애기한테 위험해, 위험해.
응?
하지 마.
그래? 알았어. 선우야, 고생했어, 오늘.
눕혀, 눕혀 그냥.
야. 재밌지, 아빠랑 노니까, 그지? 응? 이거 봐. 재밌지, 선우야? 인사해.
자기야,
햄주먹,
애기 팔 빠져. 조심해.
스팸 주먹, 소세지 주먹. 어? 발.
발.
발. 왼발. 아이 좋아, 선우 아이 좋아. 아빠 품에서 아이 좋아.
사는 딴 데 보는데.
목 힘이 많이 좋아졌어, 그지?
응,
예전에 이렇게 들면 이렇게 목이 이렇게 기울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
맞아.
이거 한번 해보자, 선우야.
표정이 왜 이래?
선우야, 이거 한번 해보자.
뭘 하는 건데?
이렇게 켜봐. 자, 됐어. 밟아. 밟을 힘이 없어, 이 친구가 아직. 놀랍게도. 어, 그지? 아, 내가 힘들어. 아, 힘들어. 선우야, 요즘 쉬어. 잘 놀았지? 응, 잘 쉬어, 가서. 응. 여기 다시 앉.